연관성도 없습니다. 역사를 기록하는 책인 이 열왕기가 역사적 배경이 전혀 없는 이 기적 이야기들을 왜 기록해 놓았을까요? 열왕기서 저자는 지금 이 책을 누구에게 쓰고 있느냐 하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 있는 힘들게 살아가고 있는 유대 백성들에게 이 책을 기록을 했는데, 아마 이 기적 이야기를 통해서 포로로 끌려가 있는 그들에게 뭔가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서 역사적인 배경은 없지만 열왕기하 4장에 이런 기적 이야기들을 기록해 놓았던 것으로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열왕기하 4장에 나오는 첫 번째 기적은 1절부터 7절까지 나오고 있는데, 빚을 남기고 죽은 그 선지 생도의 그 부인이 빚쟁이들한테 두 아들을 빼앗길 위기에 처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나 여인에게는 돈이 없습니다. 남아있는 건 기름 한 그릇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엘리사가 모든 집들을 돌아다니면서 빈 그릇을 다 빌려오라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기름을 부어서 그 채워진 기름을 팔아가지고 빚도 갚고 생계도 꾸리게 하는 그런 기적을 베풀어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기름 한 그릇, 참 작은 거죠. 아무것도 아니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사용되면 크고 많은 것이 될 수도 있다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금 빌리지 말고 모든 이웃에게 그릇을 빌리라. 엘리사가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이 말은 그 과부에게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 큰 믿음을 가지도록 촉구하는 그런 말씀이었는데, 믿음이 없으면 그 말에 순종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과부와 두 아들이 순종을 하지요. 뜬금없는 이야기 같았지만은 모든 집으로 돌아다니면서 그릇을 빌려서 순종하니까 그릇마다 기름이 채워져서 빚도 갚고 그 어려운 때에 생계도 유지하게 되는 이 바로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자, 이 기적을 통해서 이 열왕기 저자가 말하고자 하는 바가 무엇일까요? 신앙적인 면에서 보면 이렇게 이스라엘이 멸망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곤핍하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이유는 신앙적으로는 여호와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그렇더라.
왕이 타락하고 바알을 숭배하니까 백성들도 더불어 하나님을 떠났어요. 물질적으로는 굉장히 번영하고 굉장히 부유한 삶을 살았지만은 백성들은 그렇지 못했어요. 굉장히 궁핍하게 살 수밖에 없었는데 그런 이유가 뭐냐? 하나님을 바로 섬기지 않았기 때문에. 또 사회적으로는 가난한 자와 약자들을 돌보지 않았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멸망할 수밖에 없었다 하는 것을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열왕기 저자는 신명기 말씀을 가지고 모든 것을 판단합니다. 그 왕을 판단하든지 어떤 사건을 판단할 때 신명기 말씀을 기준으로 판단을 하는데, 여러분 신명기 법전에 보면 이스라엘 왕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됐습니다. 다른 나라의 왕하고 다르잖아요. 이스라엘 왕은 율법서를 복사해놓고 항상 그 말씀을 익히고 그 말씀에 순종해야 되었고, 하나님의 백성들은 특별히 가난한 자와 연약한 자들을 돌봐야 된다라고 그렇게 강조를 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오히려 가난하고 약한 자들을 돌보기는커녕 더 비참한 상황으로 몰고 갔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스라엘의 멸망의 한 원인이었다 하는 것을 첫 번째 기적 이야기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 왕과 백성들은 가난하고 연약한 자들을 돌보는 데 실패했지만은 하나님은 상실한 자들의 신음소리를 들으시고 그들을 구원해 주셨다. 최저 빈곤층 여인, 그 선지자가 아무것도 남기지 않고 빚만 주고 죽어버렸어요. 그 어려움을 해결할 길이 없는, 누구도 관심을 두지 않는 최저 빈곤층 여인이었지만은 하나님은 보셨다라는. 그래서 하나님이 자비를 베푸셔서 그 어려움을 극복해 나가도록 도와주셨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첫 번째 들었던 독자들은 포로 생활을 하던 유대인들입니다. 지금 나라를 잃어버렸어요. 뭐 주권이나 인권이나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남의 나라에 가가지고 노예로 죽을 고생을 하고 있는 그 유대인들에게 이 기적 이야기를 들려주는 이유는 그들이 과거에는 연약한 자, 가난한 자의 형편을 살피지를 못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나라가 망해서 포로로 끌려와 있지만은 포로가 되고 보니까 가난한 자와 연약한 자의 아픔을 알게 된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서 하나님이 그런 최저 빈곤층 여인을 돌보신 것처럼 우리도 돌보고 계시는구나.
하나님께 소망을 두면 지금은 포로로 끌려와서 그렇게 힘들게 살아가고 있지만은 그러나 그 선지 생도의 부인을 살려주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살려주실 것이다 하는 그런 희망을 갖게 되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포로로 끌려가 있는 백성들에게 희망을 주기 위해서 오늘 이 첫 번째 기적을 열왕기 저자가 기록을 해 놓은 것입니다. 이어지는 열왕기하 4장 8절부터 37절에 보면 이제 두 번째 기적 이야기가 나오는데 우리가 잘 아는 이 수넴 여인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 있어요. 두 번째 기적도 주인공이 여인입니다. 그런데 이 두 번째 나오는 여인은 첫 번째 여인하고는 차원이 좀 다른 여자죠. 이 두 번째 나오는 이 수넴 여인은 귀한 여인이다 그렇게 소개합니다. 우리 읽지는 않았지만 자, 한번 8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열왕기하 4장 8절에 보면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하루는 엘리사가 수넴에 이르렀더니 거기에 한 귀한 여인이 그를 강권하여 음식을 먹게 하였으므로 엘리사가 그곳을 지날 때마다 음식을 먹으러 그리로 들어갔더라. 아멘. 이스라엘의 지도를 보면 북왕국 수도 사마리아에서 저 위쪽으로 갈멜산이 있어요. 이 갈멜산으로 올라가다 보면 그 므깃도 바로 근처에 수넴이라는 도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엘리사 선지자가 늘 다니던 길이에요. 사마리아에서 말씀을 전하고 다시 갈멜산으로 왔다 갔다 갈릴리 지역을 순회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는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귀하다라고 하는 이 귀한 여인의 귀하다라는 말은 지위가 높거나 굉장히 부자다라는 그런 말이에요. 선지 생도의 아내는 굉장히 가난한 과부였지만 이 여인은 가족도 있습니다. 또 돈도 있고 어느 정도 권세나 명예도 있는 굉장히 귀한 여인이에요. 보통 그렇게 되기가 쉽지 않거든요. 부유하면서도 믿음이 좋은 게 별로 그런 케이스가 잘 없는데 이분은 부하면서도 믿음이 굉장히 좋은 여인이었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이름은 알 수 없어요. 그러나 믿음이 좋았기 때문에 엘리사가 하나님의 사람인 것을 알고 지나갈 때마다 강권하여 음식을 대접했다. 그렇게 말해요. 여기서 이 강권하여라는 말은 하자크라는 말인데 극렬하게, 심하게, 시달리도록 재촉하다 그런 뜻이에요.
음식을 대접하려고 했지만 엘리사가 거절을 했겠죠. 그러나 포기하지 않고 귀찮게 극렬하게 그렇게 간청해가지고 집에 모셔가지고 음식을 대접을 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나중에는 여러분 어떻습니까? 음식만 대접하는 게 아니에요. 아예 자기 집에 이 엘리사 선지자를 위한 거처를 마련을 합니다. 방을 만들고 침상과 책상과 의자와 촛대를 주고 그 이후에 선지자가 그곳을 지나갈 때마다 그곳에 들러서 쉴 수 있도록 그렇게 배려를 한 거예요. 외간 남자를 여인이 집안에 들인다라는 게 여러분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그 당시에는 더 했겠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엘리사를 자기 집에 들인 이유는 엘리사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옛날에 그 시골에서 부흥회를 하게 되면 뭐 시골에 마땅히 뭐 부흥 강사 목사님을 모실 숙소가 있나요? 그래서 뭐 목사님 사택이라든지 또 여의치 않으면 주로 이제 재정을 담당하시던 장로님 가정이나 또 주의 종을 잘 대접하는 권사님들, 그런 분들이 강사를 모셨어요. 안방을 내어드리고 식사 대접도 하고 그렇게 어려웠지만은 그래도 새벽 집회, 낮 집회, 저녁 집회 며칠씩 부흥회를 하는 그런 사모하는 그런 시대가 있었는데, 그때 그런 심정으로 강사 목사님을 모시는 그런 심정으로 아마 이 수넴 여인도 하나님의 사람을 섬기는 그런 귀한 마음으로 엘리사에게 방을 마련해 준 것 같아요. 10절에 보시면 작은 방을 담 위에 만들었다 그렇게 되어 있거든요. 올바로 번역을 하게 되면 지붕 위에 벽이 있는 작은 방을 지었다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쪽 지역의 그 주택은 평평하잖아요, 지붕이. 그래서 그 평평한 지붕 위에 엘리사를 위한 집을 지었는데 그냥 날림으로 지은 게 아니라 탄탄하게 견고하게 벽이 있는 그런 방. 그래서 비와 바람을 피할 수 있고 언제든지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그런 거처를 만들어 두고, 그 다음에 언제든지 집안을 통과하지 않고 계단을 통해서 언제든지 그 방으로 올라갈 수 있도록 아주 세심하게 배려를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여인은 귀한 여인입니다. 돈도 많고 권세도 있는 여인이었지만은 아주 믿음도 훌륭했다 하는 것을 지금 열왕기 저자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나그네 대접하기를 좋아했던 아브라함처럼 이 여인은 가난한 자와 약자를 섬기고 돌보기를 좋아했습니다. 신명기에 보면 약자를 설명할 때 신명기가 설명하는 약자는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와 이방인과 제사장이에요. 제사장들은 따로 유업을 받지를 못했으니까 도움을 받으며 살 수밖에 없어요. 가난할 수밖에 없습니다. 선지자는 더하죠. 선지자는 더 가난했습니다. 그 앞에 나왔던 선지생도의 그 부인 이야기처럼 선지자들은 가난할 수밖에 없어요. 여인이 선지자를 돌본 이유는 믿음도 믿음이지만 선지자가 가난했기 때문에 그 가난한 자와 약한 자를 돕는 마음으로 엘리사를 도왔던 것입니다. 그러나 귀한 여인이었지만은, 베풀 줄 아는 사랑이 있는 그런 여인이었지만은 이 여인에게도 문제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세상에 부하고 권세 있고 완벽해 보이지만은 완벽한 사람은 없어요. 여러분, 5장에 넘어가면 나아만 장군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5장 1절에 나아만 장군을 소개하면서 뭐라 그럽니까? 큰 용사였으나 나병 환자더라 그랬어요. 큰 용사였다. 끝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나 나병 환자더라. But 그러나, 사람에게는 누구나 다 그러나가 있어요. 다 완벽해 보이고 굉장해 보이지만은 뒤로 들어가면 다 아픔이 있고 문제가 있는 게 인간이다라는 거예요. 이 여인은 다 만족했지만 아들이 없었다라는. 당시에 아들이 없다라는 건 이게 굉장한 수치잖아요. 대를 이을 수 없는 거예요. 또 만약에 남편이 먼저 죽으면 과부가 될 수밖에 없는, 누구에게도 보호받을 수 없는 그런 비참한 형편이 되기 때문에 지금은 괜찮아요. 그러나 나중에는 이 여인에게 큰 문제가 될 수 있는 그런 아들이 없었다라는 것이죠. 그 엘리사가 보니까 참 이 여인이 귀한 거예요. 세심하게 배려했다 그러잖아요. 선지자가 불편하지 않도록 너무너무 잘 섬기니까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뭘 해줄까? 여인에게 물었더니 그 여인이 뭐라고 대답합니까? 나는 내 백성 중에 거주하나이다.
내 백성 중에 거주하나이다라는 말은 내 형편에 지금 만족하고 있기 때문에 딱히 원하는 게 없습니다. 그런 뜻이에요. 엘리사가 어떤 왕궁에도 영향력이 있었기 때문에 혹시 왕이나 사령관에게 청탁할 게 있으면 부탁하라 그렇게 이야기했지만은 자기는 그렇게 청탁할 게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무슨 보답을 바라고 엘리사 선지자를 섬긴 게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열정으로 순수한 마음으로 봉사했기 때문에 나는 뭐 원하는 게 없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때에 이제 엘리사 선지자의 사환인 게하시, 유명한 게하시죠. 게하시가 선지자에게 이야기합니다. 이 여인에게는 아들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엘리사가 이제 축복하면서 그 다음에 이맘때쯤에 아들이 있을 거다. 마치 아브라함과 그 사라에게 하는 말처럼 그 예언을 합니다. 16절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16절 같이 읽겠습니다. 엘리사가 이르되 한 해가 지나 이때쯤에 네가 아들을 안으리라 하니 여인이 이르되 아니로소이다. 내 주 하나님의 사람이여 당신의 계집종을 속이지 마옵소서 하니라. 남편도 나이가 늙어가지고 더 이상 자식을 얻을 소망이 없는데 이듬해 아들이 있겠다 그러니까 여인이 뭐라 그럽니까? 내 주 하나님의 사람이여 당신의 계집종을 속이지 마옵소서. 헛된 소망으로 나를 격동케 하지 마소서. 그런 의미입니다. 그게 가능이나 한 이야기입니까? 에이, 그런 말씀 하지 마세요 하는 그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이 귀한 여인이 믿음이 있기는 있었지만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그런 경지에까지는 아직 도달하지 못한, 하나님의 사람은 대접할 줄은 알았지만은 불가능을 가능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들일 만큼 믿을 만큼 그 정도 믿음은 아니었다 하는 것이 오늘 본문에 드러납니다. 그런데 엘리사가 말씀한 대로 그 다음 해에 아들이 태어나는 것입니다. 기적이 일어난 거예요. 늦둥이가 얼마나 귀엽겠어요. 남편도 나이가 늙어서 생식할 수 없는 그런 때에 얻은 이 기적 같은 아이, 얼마나 이쁘고 얼마나 귀여웠겠어요.
본문의 문맥을 쭉 살펴보면 이 아이가 어느 정도 말을 했고 그 다음에 어머니의 무릎에 앉아 있을 정도였으니까 한 태어난 지 2년 내지 3년 지나서 우리 나이로 한 4살 이전 아이였을 것이다, 그렇게 추측합니다. 그러니까 한참 귀여울 때잖아요. 그 할아버지 할머니 같은 그 나이대에 그 어린 아들을 얻었으니 얼마나 좋았겠어요. 뭐 돈보다도 그 아들의 재롱이 더 기쁘지 아니었겠습니까? 그런데 본문에는 엘리사의 말씀대로 이 수넴 여자가 아들을 얻은 기쁨도 기록하고 있지만 그렇게 귀한 아들이 갑자기 죽는 불상사가 일어난 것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귀한 여인이고 아무리 믿음이 좋다고 해도 언제나 기쁜 일만 있는 건 아니에요. 아침에 멀쩡하던 아이가 오후에 죽어버리는 그런 일들이 우리에게도 일어날 수 있는 것이죠. 우리는 모든 일에 있어서 결과적으로는 하나님께서 선을 이루어 주신다는 걸 믿어요. 그러나 당장의 눈앞에 보이지 않으니까 때로는 원망도 하고 낙심도 하고 불평도 하고 그렇게 하는 것이죠. 요즘에 반려견이 많아지다 보니까 참 반려견들을 위한 것들도 많이 생깁니다. 또 뉴스에 보니까 이 수의사들하고 심리학자들이 강아지 유형을 분석할 수 있는 강아지 성격 유형 검사를 개발했대요. 강아지를 16가지 유형으로, 마치 사람의 유형을 알아보듯이 강아지도 그렇게 16가지 성격의 유형으로 바꾸어가지고 나누어가지고 자기가 그 강아지를 어떻게 키워야 될지를 알게 하는 그런 것도 있고, 강아지 호텔, 강아지 장례식장, 강아지 납골당. 근데 최근에 보니까 불법 장례식장이 생겨가지고 납골당에 그 강아지의 그 납골을 모셨는데 이게 사라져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그 주인이 아이고 우리 아기 이게 없어졌다라고 울면서 통곡하는 그 내용을 보니까, 야, 이게 강아지가 죽어도 저렇게 슬퍼하고 우리 아기라 그러면서 저러는데 이 어머니의 마음이 어떻겠어요? 그 늦은 나이에 그 귀한 아들을 이제 한 3, 4년 정도 아기의 그 재롱을 보면서 기뻐하지 못했는데 그 아들이 죽었으니 그 모정이 어떠했겠어요?
27절에 보면 이 여인이 엘리사를 찾아가가지고 그 발을 안았다라고 그렇게 돼 있잖아요. 그냥 살포시 안은 게 아닙니다. 안은지라고 하는 이 단어가 아까 강권하여라는 하자크라는 단어가 쓰였어요. 조용히 엎드린 게 아니에요. 그 속타는 마음이 그렇게 표현된 거죠. 극심하게 심하게 속으로는 요동이 칩니다. 아이를 잃어버린 그 어머니의 슬픔이 요동치는 게 그 발을 안은 모습으로 나타나지만, 속으로는 요동이 쳤지만 겉으로 나타나는 이 여인의 행동은 놀라운 행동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평범한 사람은 할 수 없는 일을 합니다. 성경을 보면 이 죽은 아이를 어디에다 눕혔다 그랬습니까? 엘리사의 침상에 눕히고는 곧바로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를 찾아서 달려갔다. 그렇게 성경은 말합니다. 이 여인은 죽은 아들의 장례식을 준비한 것이 아니라 아들의 부활을 준비한 거예요. 이게 보통 사람이 할 수 있는 겁니까? 그녀에게는 믿음이 있었어요. 기적같이 아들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니까 믿음의 눈이 열린 겁니다. 아, 이 아이가 죽었지만 하나님이 또 살려주실 수 있다. 그 믿음 가지고 부활을 소망하면서 엘리사에게 달려간 것입니다. 믿음이 그녀를 그렇게 행동하게 한 거예요. 그 믿음 때문에 내 아들을 데리고 가라 하는 엘리사의 선지자의 그 음성을 듣게 된 것입니다. 수넴 여인의 평안은 믿음으로 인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믿음으로 인한 그 평안, 수넴 여인이 누렸던 그 평안을 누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이 말씀이 주시는 평안이 우리에게 약속되어 있어요. 그 평안을 여러분들 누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유대인 대부분은 절대 빈곤 속에서 하루하루를 살았습니다. 물론 그들 중에는 다니엘도 있고 에스더처럼 높은 자리에 올라간 사람도 있겠습니다만은, 그러나 세상적으로 잘 먹고 잘 입고 잘 산다고 완벽한 삶은 아니에요. 나라를 잃어버리고 언어를 잃어버리고 이름도 잃어버리고 죽음보다 못한 삶을 사는 유대인에게 이 아들이 다시 살아난 이야기, 죽음을 정복한 이 이야기는 그들에게 기적 같은 희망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열왕기서는 책망과 함께 희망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나라가 망한 이유에 대해서 책망을 하기도 하지만은 새로운 부활에 대한 소망, 본국으로 돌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축복을 소망하는 그런 희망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적용을 해보면 비록 포로 생활은 아니지만은 참 우리도 곤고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죄악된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고통도 있고 아픔도 있고 눈물도 있겠지만은 그런 사람에게 그저 바르게 살라고 그렇게 책망하는 것도 의미가 있지만은 긍휼과 자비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성품을 소개하는 것도 의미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책망도 하면서도 또 열왕기하는 이런 기적들을 통해서 그들에게 희망을 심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열왕기하 4장에 기록된 이 기적 이야기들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가 비록 저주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심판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은 요나가 요나서 4장 2절에 표현한 바로 그 하나님입니다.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내가 알았음이니이다. 하나님을 떠나고 우상을 숭배해서 망하고 포로로 끌려가 있는 그 백성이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완전히 버리지 않으셨어요. 또 인애와 자비를 통해서 그들에게 끊임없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새로운 소망으로 살아갈 용기를 주시는 그 하나님인데, 그 하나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외면하지 않습니다. 최고 빈곤층인 여인, 그 가난한 성지 성도의 아내, 과부들 누가 돌아봅니까? 세상은 영웅을 대접하고 왕을 대접하지 이등도 알아주지 않는 그런 시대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은 달라요. 가장 가난한 그 여인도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그 엘리사 선지자 발 앞에 엎드렸을 때 하나님은 그 믿음을 보시고 그 아이를 다시 살려주셔서 내 아이를 데리고 가라, 그 놀라운 소식을 전해주시는 그 하나님이신 것을 오늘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눈동자같이 지켜주십니다.
그 사랑과 자비의 하나님이 때에 적절한 은혜를 우리에게 내려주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이 수넴 여인의 믿음을 본받고, 그래서 믿음 때문에 얻는 그 평안, 우리의 삶 속에 주어지는 그런 복을 늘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 불러주셔서